보실까요? 지금 발 포크레인 됐어요. <laughs> 좋아. 이게 뭐지? 커피 위에 에어팟 프로. 아, 지우개 넘기고 커피캔 넘기고, 아, 뭐 그러라는 얘기구나.
네.
아, 그래서 지우개를 일부러 넘기는 거구나 이거에. 저 밑에 있는 커피캔을 어떻게 넘기는가가 관건이네요. 보기에는 되게 쉬워 보이는데 아마도 상품이 에어팟 프로가 있으면 그만큼 난이도가 있다는 얘기겠죠. 감안하고 한번 해봅시다.
이거 진심 10,000원 컷 했으면 좋겠다.
잠깐만. 아!
어? 안에 지우개 들어가 있어요. 빈캔 아니에요.
빈캔 아니네. <laughs> 쉽게 생각했네.
이게 딱 안 감싸줘지더라고요, 이게. 이게 제가 이 친구가 이거 세팅할 때 제가 옆에 있었거든요.
아, 뭐. 네, 네.
되겠나 싶었는데. <laughs> 나중에 저 가게 가가지고 오!
들어갔다.
진짜 들어갔다. 저기 들어가지는구나.
와, 야, 아깝다.
와.
와. 조금만 버티지.
와.
저거 들어가면 끝나는 건데.
들어간 것도 신기한데 저기 빠지네. 아, 정지현님 감사합니다.
와이 살았어.
와,
하마.
와, 감사합니다.
하마.
오!
아, 나온다. <laughs> 아, 이제 나왔어야 돼.
이럴 때 나와야 되는데.
해피 바이러스 하나. 정견이 고맙습니다.
오, 그렇지.
아, 야, 너무 힘이 되네요.
아, 이거 아니가. 아니가.
아, 힘 받는다 오늘.
갑자기 뭐가 될라 그럽니다. 뭐 안 되던 게 갑자기 될라 그래요, 지금.
아, 아마 되나 마나 오늘 가자. 잠깐만.
일단 아무래도 좀 힘들 것 같으니까 기계 주인한테 전화 좀 넣을까요?
제가 직접 할까요?
<laughs>
<laughs>
오! 와! 아, 정재환님, 아유.
그랬다, 야.
이렇게 봐주시고 좋게 얘기해 주셔서 저희가 오히려 감사하죠.
아유,
아유, 무슨 말씀.
꼭 맞죠.
<laughs> 되게 힘들게 고마워하네.
<laughs> 야, <laughs> 이게 격하게 고마워져야 돼. 그래야지 감정이 제대로 저 와 포크레인.
어디 가노, 어디 가노, 어디 가노?
포크레인? 아. <laughs> 뭐고? 줄 굴렸다.
에이, 소리랑 뭐가 다르노 이게.
저 숄 선을 갖다가 얘 카타타 엮어가지고 올리. <laughs> 어때요?
<laughs> 제가 끝까지 내려올까요? 이게 감아지겠나 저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되면 여기서 더 이상은 어렵습니다. 지금 요 숄 선이 지금 발 밑으로 들어갔거든요.
네.
지금 그래서 여기서는 지금 더 이상 답이 없을 것 같아요. 지기 빼볼까? <laughs>
빼고 캔부터 들어야 되나?
어? 포크레인이다.
이거는 거의 확정인데 이거는
어제 한번 가봐요?
해봐야죠. 일단 이렇게 됐으니까 해봐야죠.
여기 가봐야지. 여기 했으니까 가야지 이제.
이거는
포크레인이다. 보여줄까요? 지금 발 포크레인 됐어요. <laughs>
자,
여기 끼우면 되잖아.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되긴 되는데 이제 중요한 건 저 두 개가 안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이제 내리면 내리면 들어가고, 아니 들어 올리지 말고, 그렇지, 그렇지.
<laughs> 이제 요거를 칸타타를 먼저 싹 내리면서 오! <laughs> 그 다음에 이 녀석도 애매한 각도로 싹 내려.
이상하게 조금 전처럼만 되면은 그래 벽으로 돌고 다시 또
네네네네네. 잠깐만. 아, 야, 야. 아, 이래 나왔는데. 아, 우리에게 5천짜리가 있어요.
5,000원? 5,000원짜리가 있습니다.
<laughs>
<laughs> 아이고 시원해. <laughs>
이대로 그대로 올라가.
올라가자, 올라가자. 그렇지. 아사. 자, 기가 막히게 라스트 코인에.
Let's go.
와. <laughs>
아, 뽑았지롱.
항상 말씀드리죠. 응당 칼은 지인 등에 꽂는 겁니다.
뽕인다. 뽕이 아빠 찾았다, 야.
<laughs>
오, 오케이. 여기 지우개가 가득 있어요. 그래서 캔 두 개가 다 지우개가 있어서 캔만 먼저 넘기면 조금 확실히 힘든 강의이긴 해요.
아우 속 시원해.
뽑았대. 자, 요겁니까? 가자!
가자.
가자! 오늘 또 시원한 또 승정밥 말려야지. 개십상타치.
<laughs>
하! <laughs>